나는 매월 일 일이 되면 꼭 하는 일이 있어. 바로 이달의 별자리 운세 확인하기. 운세를 맹신한다기보다 나의 이번 달 흐름을 확인하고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은 잘 챙기고 조심해야 할 것은 기억했다가 피해간다. 별자리와 타로를 결합해서 이번 달 나에게 다가올 행운을 확인해보자. 십이월 사수자리 타로 운세 끝이 아니라 시작. 멈춘 것들이 다시 숨을 쉰다. 십이월의 사수자리는 마지막이 아닌 시작의 달이야. 운세가 말하듯 멈춰있던 욕망 계획 욕구가 다시 깨어나고 내년을 향해 몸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해. 그리고 타로는 그 여정을 의식의 경계, 해방의 시도, 진짜 욕망의 발견으로 보여주고 있어. 소드 칠. 다시 생각하고 방향을 리셋하는 시기. 이 카드는 전략, 재정비, 혼자만의 계획을 의미해. 즉, 지금은 누가 아닌 나 자신과의 묵직한 머릿속 회의가 필요할 때 지금까지의 방식 그대로 갈 것인가? 아니면 더 날카로운 길을 선택할 것인가? 이 질문이 십이월 사수자리의 첫 문이다. 준비는 조용히 그러나 치밀하게. 겉으로 바쁘지 않아 보여도 속에서는 이미 다음 챕터가 움직이고 있어야 해. 소드 팔. 막힌 것처럼 느껴져도 사실 길은 열린 상태. 이 카드는 정체감, 두려움, 스스로 만든 한계를 의미해. 멈춘 게 아니라 멈춘 것처럼 느끼는 시기야. 별자리 운세에서 말하는 숨을 고르는 동안 이미 자라고 있는 새로운 계획이 바로 소드 팔의 본질과 같아. 키포인트. 문제는 장애물이 아니라 두려움을 넘어서느냐의 여부야. 시작의 순간만 잘 넘기면 방향은 자연스럽게 흐르게 되어 있어. 컵 사. 욕망은 조용히 깨어나고 있다. 무기력, 권태에 반복되는 패턴 속에서 문득 마음이 움직이는 포인트가 생겨. 어쩌면 예상하지 못한 사람 기회 학습 아이디어가 건조한 감정 위에 비처럼 스며들지도 몰라. 메시지. 지금 당신의 진짜 호기심을 잡아라. 그곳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사수자리의 시작점이 된다. 작가타로 총평. 십이월의 사수자리는 정체, 각성, 재시작이 선명한 서사야. 멈춤은 준비였고 의심은 관문이었다. 그리고 결국 올해의 마지막 달에서 당신은 다시 시작하는 사람으로 태어난다.